한번 뽑아야겠죠 이거는 그냥. 견자단? 치료 기능이 없으신가 지금? 오! 야! 맞다! 이거 삼 단계 안 끝났어! 아. 부정한 개입. 깜짝이야 이씨. 왜 그런 머리를 하고 나타나서는. 암살형 킬러 같다. 느, 느낌이 종구 같아. 종구나 식구? 어, 나 저기였어. 나 너무 많이 빨렸어. 아니 할아버지 빨아봤자 뭐 안 나와. 야, 이미 많이 빨렸기 때문에. 얼마나 빨려고. 할아버지 얼마나 빨려고. 그런 취향이야? 백환생 하면은 이제 시뻘겋게 딱, 탁 백환생 박혀있는 게 멋있잖아? 그죠? 내려야 돼. 이거 삼 단계 거의 다, 다 됐을 거야. 만약에 내가 저거 묘비 조각이었잖아? 바로 즉사했을 수도 있어. 봐봐, 저거. 이렇게, 이렇게 된다니까요? 내가 아까 저 판자 안 내렸으면은 이렇게 된다고. 느낌이 딱 삼 단계라서. 내가 저거 안 내렸으면 내, 내가 저렇게 죽었을 거야. 묘비 조각. 와, 오발전기 일 킬하는 킬러 이거 완전 사기캐 아니냐? 근데 농담이 아니라 저는 사람들이 십구를 약간 과소평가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긴 해요. 그냥 생각보다 괜찮은 킬러인데 너무 다들 과소평가하고 있다고는 생각해. 제 개인적으로는. 일단 애드온 세팅도 다양하고 그 세팅들이 다 나름 그래도 실용성이 있는 편이고. 아, 이거 묘비, 묘비 조각인데 클로데 들켰다. 캠핑도 강력하고. 많은 사람들이 생각, 생각 못하는데 십구 캠핑 되게 세요. 이거 아예 욕심을 버려야 되나? 아이고, 한 대 맞았다. 난 바깥으로?
음... 적어도 초두온을 끼긴 해야 되니까. 어, 야, 이건 대형 참사 날 수 있어. 잘못하면 다 찔러 죽일 수 있어.
호로록 낙지.
지켰어요? 근데 난 더 이상 빨 거 없을걸. 나 진짜 많이 빨려가지고. 반부질 없는 거 확인했어. 반부질 없는 거 확인. 어우, 야, 다행이다. 한 번에 안 죽어서. 저거 진짜 다행이다. 한 번에 안 죽어가지고. 그래도 갈고리에 걸렸네 그냥. 동질감 너무 좋고. 이건 내가 이거를 돌리고 클로뎃이 구하는 각을 봐야 돼. 묘비 조각 식구는 삼 단계 유지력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좀 기다리고 구해도 돼 사실. 야, 근데 저기서 잡히면 죽는데? 헉! 잡힌 것 같아. 클로뎃. 이픽이 잡혔어. 왜냐면 저기 여러분 있잖아요. 거미다리가 후, 흔들리다가 묘비 잡히잖아요. 거미다리가 안 움직여요. 진짜 소름 끼치는 부분인데 진짜 마치 죽은 거미를 잡았다 막 이런 느낌처럼 거미다리가 딱 흔들리다가 이게 안 흔들려 잡히면은. 클로뎃 힘내. 어, 이번엔 눌렀다.
어머, 저거 뭐야?
아씨, 실수했어. 아, 눈사람 뭐야 이거. 어? 얘도 실수? 이러면 좀 얘가 달라지지? 나이스.
<laughs> 뭐 하는 거야? <laughs> 허무하게 실수했어. 왜 자꾸 뒤로 가는 거야, 이씨. 아, 진짜 한 일 년만 젊었어도 이천이십일 년이었다면 달랐을지도. 야, 내 묘비 조각이 너무 대박 터져가지고 이게 삼 킬이 되네요. 한번 뽑아야겠죠, 이거는 그냥. 견자단? 치료 기능이 없으신가 지금? 오! 야! 맞다! 이거 삼 단계 안 끝났어! 오, 이게. 어, 클로뎃 커버도 너무 좋았고 이게 사 퍼센트의 기적이?
기분 좋아. 기분 좋아졌어.
그러게, 식구 만날 때 심지어 왜 묘비조각 식구 만날 때마다 그거 되냐? 묘비조각 식구 만날 때마다 왜 이렇게 견자단 잘 되냐? 근데 한번 뽑아봐야겠죠? 근데 그냥 쑥 하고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네.